ROADFC 두 번째 경기 페더급 매치 블루코너 장대영 선수의 계체량을 진행합니다. 장대영 선수는 66kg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다음은 김세영 선수의 계체량을 진행합니다. 김세영 선수도 66kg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장대영 선수부터 출전 소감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주이수병정 링의 악마 장대영입니다. 일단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았었는데 김세영 선수 보고 턱을 부셔버리고 싶어가지고 할 말을 까먹었습니다. 제가 살아왔던 이 하루하루의 삶을 내일 시합에 보여드린다고 약속드렸고요. 제가 여기 온 여수에 온 이유는 1라운드 안에 김세영 선수 실신시키고 내려가려고 왔습니다. 잘 지켜봐 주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김세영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되게 지금 마음이 되게 저는 이분은 좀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은데 되게 편안하고 너무 좋습니다. 지금 피는 못 속인다고 전라도에 오니까 마음이 되게 편안하고 좋고, 일단은 전라도에 손님으로 오신 거 맞는데 내 텃밭에서 아가리 함부로 놀린 죄는 잘 받을 것 같아요. 예. 입 함부로 놀린 죄는 톡톡하게 치르도록 해주겠습니다. 예. 내일 보겠습니다. 예.
예, 내일 두 남자의 박진감 넘치는 치열한 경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